안녕하세요. 채용 다육하우스입니다. 어, 바람이 많이 부는 날인데요. 어, 정말 쌀쌀하고 어, 기온이 조금 어, 약간 춥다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어, 근데 며칠 전에 이렇게 새로 식재를 해놓은 다육 아가들 어, 이렇게 한번 어, 잘 살펴보고 있습니다. 여기 더스티 로즈, 데스, 더스티 로즈는 어, 이렇게 어, 잎장을 잘 하엽을 조금 만들면서 어, 이렇게 있는데 지금 하엽 정리를 해준 상태고요. 아우, 보라색이 예쁘죠? 어, 더, 더스티 로즈는 아, 정말 군더더기 없이 이렇게 예쁘게 잘 크고 있는 아이인 것 같아요. 여기 줄리아나 철화도 어, 요쪽에 어, 색깔이랑 요쪽에 색감이랑 약간 차이가 있는 게 느끼시나요? 어, 요거는 합식을 해 놓은 거예요. 두 포트 합식을 해서 제가 이렇게 심어 놓은 아이라 어, 약간의 색감 차이와 잎장 모양이 어, 약간 다른 모습을 느낄 수 있는데요. 음, 그래도 건강하게 지금 이렇게 초록초록 하면서 어, 예쁘게 성장을 하는 모습이고요. 어, 여기는 아, 노블레드인데요. 노블레드가 지금 어, 이 아이도 어, 조금 물관수를 했는데 조금 물관수가 좀 충분치 않은 것 같아요. 그래도 이렇게 하엽을 만들면서 어, 이렇게 있는 모습인데 이 아이 아, 다음에 조금 저면으로 한번 이 아이는 어, 묵둥이라 저면으로 한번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저면을 해주니까 이 아이가 물이 충분하게 먹어서 하루 저녁 이렇게 담궜다가 이렇게 꺼내 놓으니까 아주 비 맞은 것 마냥 충분하게 이렇게 물을 먹더라고요. 그래서 다육 아가들이 굉장히 통통해지는 어, 그런 느낌이 들었고요. 여기 더스티로즈 요 아이도 이제 심어놓은 지 얼마 안 된 아이인데 어, 약간의 어, 살충제 약을 줘서 이렇게 약흔이 이렇게 남아있는 어, 흔적이 보이고요.
아, 요 아이도 아, 거금을 들여서 제가 데려온 아이인데 핑크 쉘이라는 아이예요. 핑크 쉘이라는 아이인데 어, 수형이 어, 제가 마음에 별로 들지를 않아요. 그래도 어, 여기 앞에는 쌩얼이고 여기 뒤에는 철화로 이렇게 엮여 있는데 어, 그래도 이렇게 지금 하엽을 여기서 이렇게 만들고 있죠. 어, 어느 정도 뿌리 활착이 어, 되어가는 듯한 모습인데요. 어, 요것도 더스티 로즈. 요 더스티 로즈를 제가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어, 크고 작고 어, 이렇게 많이 어, 키우고 있어요. 제가 더스티 로즈를. 어, 여기 작은 아이, 여기 작은 아이도 더스티 로즈인데 어, 왜 이렇게 키우냐면요, 제가 이렇게 다복하게 키우는 거를 좋아해요. 그래서 어, 이렇게 군생으로 키우다가 아, 이렇게 빈 공간이 있잖아요. 더 음, 꽃다발 수형으로 다 이렇게 다복하게 키우고 싶은데 이렇게 휑하니 이렇게 자구가 나오고 그럴 때 분갈이를 할 때 제가 이렇게 합식을 이렇게 해서 아주 예, 다복하고 예쁜 수형으로 만들기 위해서 어, 저렇게 어, 키우고 있답니다. 여기 체리 하퍼스는 아주 예쁘죠. 지금 어, 한껏 예뻐지고 어, 아주 뭐 필요가 없어요. 이 아이는 어, 정말 어쩌 이렇게 예쁘게 잘 크는지 모르겠어요. 어, 체리 하퍼스, 음, 그리고 여기 체리 환타지아, 체리 환타지아 요 아이들 쪼르로 요렇게 요 아이들 모래요정에서 제가 데려온 아이들인데요. 어, 이렇게 건강하게 어, 잘 크고 있는 모습이고요. 여기 오렌지도 지금 음, 색감은 초록초록하지만 어, 이렇게 어, 아주 통통하니 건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어, 지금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이 입장을 하나하나 보면은 어, 굉장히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 아이가 조금 어, 약간 까칠하기는 한데 하엽도 좀 많이 만들면서 어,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어, 뿌리 활착 때문에 제가 이렇게 손으로 웬만하면 안 건드리려고 해요. 어, 그래서 지금 어, 이렇게 있는 모습이고요. 어, 그래도 참 어, 예쁜 모습이지요. 아, 여기 온슬로우인데요. 온슬로우가 아유 이제 꽃망울을 터뜨렸네요. 이렇게 어, 약간의 주황의 노랑빛에 이렇게 꽃망울을 이렇게 몰고 있는데 어, 꽃방울을 이렇게 빵빵 이렇게 터뜨리고 있는 중입니다. 아주 예쁜 모습이에요.
아, 그리고 제스타 변이금, 아, 요 아이도, 어, 정말 어, 색감이 정말 환상적으로 예쁘게, 어, 들어오는 아이 같아요. 이렇게, 어, 롱 화병에다가 이렇게 심어놨더니, 어, 잘 어울리는 모습이고요. 어, 요거는 썬로즈인데요. 아주 그냥 내방쳐 놨었어요. 얼어 죽지만 않게 이렇게 했는데, 어, 요즘 이렇게 하엽을 많이 만들고 있네요. 이 아이가. 어, 하엽을 많이 만들고 있는데, 어, 그래도, 어, 이렇게 잘 유지를 하고 <laughs> 이 아이 꽃이 예뻐요. <laughs> 어, 꽃이 예쁘답니다. 이 아이도. 어, 이렇게 있는 모습. 아, 여기 선스타는 제가 꽃대 정리를 말끔하게 해줬어요. 말끔하게, 음, 꽃대 정리를 해줘서, 어, 요런 모습이고, 어, 요쪽에는 조금 색감을 더 올려주고, 어, 요쪽에는 좀 덜 올려주고 약간 그런 차이를 보여주면서, 어, 있는 모습이고요. 여기는 줄리아나. 아, 이 아이는 연봉참, 어, 연봉인데요. 어, 연봉 이 아이도 지금 우쪽에서 이따 위치 변경을 살짝 해놨어요. 제가 위치 변경을 해놨는데, 어, 조금, 어, 어, 약간의 하엽을 조금 많이 만드는 모습이네요. 이렇게 하엽 정리를 해줬는데도 그새 또 이렇게 하엽을 만들면서, 어, 이런 모습을 하고 있고요. 박화장이, 어, 꽃대가 이제 꽃이 많이, 음, 시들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 요 아이는 좀 새로 피는 모습이고요. 어, 요쪽에 안쪽에는, 어, 약간의 시들시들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그래도, 어, 끝까지, 어, 맹숭맹숭하니 끝까지 그냥, 음, 보다가 잘라줄게요. 라이트 피그라가 지금 물관수를 했는데요. 어, 이렇게 꽃대를, 음, 물고 있는 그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쿠페리금도, 어, 이쪽에서 속에서 이렇게 약간의 노란, 어, 금기를 올리면서 이렇게 성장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요. 어, 여기 라일락도 참 예쁜 모습이지요. 요 아이도 이렇게 합식을 해서 이렇게 있는 모습이고요. 어, 그라노비아가 지금 꽃대가 많이 올라왔어요. 이렇게 굵직한, 어, 꽃대를 올리면서, 어, 이렇게 있는 모습입니다.
아, 이 아이는 쿠키고요. 아, 요새, 요새 요 염자가 이렇게 예쁜 색감을 보여주고 있네요. 아, 정말, 너무, 정말 화려해요. 아우, 정말, 음, 노란 금색을 올려주면서 이렇게 화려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여기 방울복랑금도, 방울복랑이도, 어, 이렇게 지금, 어, 속에서 이렇게 아주 뿅뿅, 음, 자구를 올리면서 이렇게 열심히, 어, 일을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아, 요 아이는, 아, 여기 겨울잠을 들어간 듯한 모습으로 이렇게 똘똘똘똘, 음, 잎장을 이렇게 말고 있는 모습인데요. 이 아이도 잎장이 좀 활짝 조금 더 펴져야 되는데 아직 겨울잠 자러 들어갈 시기는 아닌 것 같은데, 어, 물이 부족한가? 저면을 한번 해줘 볼까요? 요번 추위 지나고 나서 이 아이도 저면을 한번 해줘 봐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하엽도 있고, 어, 저면을 좀 해서, 어, 이렇게, 에, 관리를 좀 해줘야 될 거. 할로윈 철화, 할로윈이 맞나? 음, 할로윈 철화 맞아요. 어, 그리고 요 부다템플 여기 꽃이, 어, 요렇게 요 정도 피어 있습니다. 어, 지금 살짝 좀 돌려볼게요. 어, 요렇게 부다템플이, 어, 꽃망울을 이렇게 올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홍공작이 지금 잎장을 이렇게 건강하게 많이 만들어낸 모습이네요. 홍공작. 아, 여기는 핑크 마녀 철화, 핑크 마녀 철화도, 어, 지금, 어, 건강하게 잘 크고 멋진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아, 요 아이 청법사고요. 요 창 종류가 요쪽에다가 쪼르르 모아서 이렇게 하고 있는 모습인데, 어, 여기 버니가, 어, 잎장을 쫙 벌리면서, 어, 이렇게 있는 모습에 요 마리아는 또 방향을 고개를 또 이렇게 돌리고 있네요. 햇빛 따라서 이렇게 크느냐 그러는 것 같아요. 이렇게 약간, 어, 방향을 좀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돌려 놓을게요. 어, 이렇게. 어, 그리고 음, 음, 레드 슈퍼클론, 레드 슈퍼클론, 유아이 레드 슈퍼클론, 어, 실루엣이, 어, 잎장이 굉장히 크게 많이 성장을 했어요. 잎장을, 어, 많이 키워낸 듯한 모습이고요.
아, 이쪽에 블랙 다이아하고, 어, 여기, 음, 마리아 요런 아이들도 지금 이렇게 잎장을, 어, 방향을 햇빛을 이렇게 돌려놓은 상태예요. 요 아이가 러우 철화인데 러우 철화가 조금 이렇게 잎장이 너무 찬찬하게 있는 아이들은, 어, 별로 안 이쁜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조금 이렇게 잎장이 좀 활짝활짝, 음, 펴졌으면 하는 그런 약간의, 음, 바람이 있네요. 음, 요 아이 레드 클라우드 여기 쌩얼이 풀려서 철화가 풀려가지고 이렇게 쌩얼이 있는데 이쪽이 훨씬 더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이런 모습이고요. 어, 여기 러블리 로즈 네티지아가 색감을 많이 뺐네요. 이제 완전히 초록초록한 모습을 보여주고요. 어, 여기 백운무도 이제 꽃대를 많이 올린 상태네요. 이렇게 꽃망울을 활짝 활짝 터뜨리고, 어, 이렇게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여기 맥킨토시가 지금 꽃, 꽃대를 이렇게 슝슝 올렸는데, 어, 요 아이도 꽃망울이 터졌네요. 여기 이렇게, 아이고, 고개를 숙이고 할미꽃 같이 이렇게 고개를 푹 숙이고 있습니다. 어, 릴리패드가, 아, 이쪽에서, 어, 푹 파묻혀 있어 가지고 계속 안 보여드렸는데, 어, 이렇게, 아, 초록초록하니, 어, 이 아이는 약간의 끈적끈적한 게 있어요. 이게 물이 고프면 잎장에서 끈적끈적한 그런 현상을 보여주고요. 어, 이쪽에서는 지금 자구가 아주 뿅뿅 나와서, 어, 이쪽이 또 더 음, 자구가 커지면, 어, 풍성해질 듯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쪽에서도 또 자구를 이렇게 만들고 있네요. 어, 자세히 안 보니까 잘 모르겠어요. 아, 둥근잎 비치유리대도 참 예쁘죠. 와, 여기 집시가 굉장히 많이, 오, 꽃대를 많이 물고 있는데 이 아이도 지금, 어, 잎상, 잎장을 많이 키워낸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어, 굉장히 자구도 많이 달고 아주 풍성해졌다는 그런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여기도, 여기도 지금 꽃망울을 터뜨리고 있네요. 백운무가. 아, 이렇게 꽃망울을 터뜨리고 있는 모습이고요. 아, 여기가 음, 레드 오렌지인데 요 레드 오렌지도 지금, 어, 이렇게 멋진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색감이 지금 한껏 들은 모습이에요. 요 아이 추드이고요. 아보카도 크림이, 어, 요렇게 살구빛을 올리면서, 어, 있는 모습이고, 어, 러우 백금이, 어, 색감이 요렇게 들어왔네요. 아르케이니, 와, 아르케이니 꽃대를, 꽃망울을 터뜨리면서 요렇게 있습니다. 노란 꽃을 이렇게 물고 있는 모습이고요. 아, 요 아이는, 와, 커스피닷컴인데 꽃대를, 아우, 잘라줄까 말까 고민이에요. 지금 꽃망울을 많이 물고 있는데 어차피 여태까지 기다린 거 한번 꽃을 보, 보고 한번 잘라줄게요. 요 아이는 수, 수련, 어, 수련이고요. 와, 둥근잎 비치우리대가 정말 정말 많이 이렇게, 음, 커나가고 있어요. 어, 정말 멋지게 크는 모습이고요. 음, 이쪽에 아이들 안 보이지, 안 보여드린 아이들 좀 보여드릴게요. 여기, 아, 핑크 페퍼가, 아, 요런 색감을 하고 있네요. 핑크, 어, 살짝 이 아이도 지금 색감을 많이 빼나가고 있는 중인 것 같아요. 아, 지금 코크엔젤금도, 어, 노록노록하고 아주 색감을 올렸다 뺐다 이렇게 하면서, 어, 성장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와, 여기 요 아이도 지금, 어, 에일린이 꽃망울을 많이 물고 있네요. 에일린 꽃망울이 굉장히 예쁘잖아요. 에일린 꽃망울 한번 보여드릴까요? 어, 이쪽에 활짝 핀 모습. 아, 지금 꺼내기가 불편하네. 아, 그리고 여기 애슐리, 애슐리도 지금 이렇게 꽃망울을 물고 있는 모습이고요. 어, 머니메이커금이, 어, 색감을 올리다가, 아, 다시 이렇게 또, 어, 빼고 있는 모습 같아요. 이 아이가 지금 물이 상당히 고프네요. 아, 이 아이 물을 듬뿍 준 것 같은데도 이렇게 물마름이 빠르고, 어, 그러네요. 아, 여기 백야가 아주 속에서 이렇게 짙은 색감을 올려주면서 이렇게 크는데, 어, 이쪽에는 조금, 어, 색감을 안 올려주죠. 어, 이쪽에는 색감이 많이 올려준 모습이에요.
와, 라울이 굉장히 많이 잎장을 키워냈어요. 어우, 여기 요 아이가 요게 꽃대인데 꽃대를 조금 잘라줄게요. 아, 옛날에 어느 유튜브에서 제가 봤는데, 아, 이 잎장을 요렇게 따주면 요 속에서 자구가 굉장히 많이, 아, 나온다고, 어, 자구를 많이 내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보고, 어, 제가 그렇게 한 번을 했는데, 아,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아, 그냥 있는 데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나오게 만들어서 키워야지, 아, 진짜 실패한 것 같아요. 그래도 잎장을 이제 많이 이렇게 올린 모습이고요. 어, 라울이, 어, 여기도 또 꽃대고, 어, 꽃대가 잎꽂이가 잘 돼요. 그래서 이렇게, 어, 자구를 빈 틈에다가 이렇게 꼽아놔도 된답니다. 여기 핑크페퍼. 아, 여기, 아, 빵빠레가 지금, 음, 색감이 연두연두하게 많이 올려줬네요. 어, 어우, 많이 올려줬다. 아, 요 아이는 헤르미온느고요. 요 아이는 말간이에요. 말간이, 어, 이렇게, 어, 예쁜 색감을 보여줍니다. 와, 어, 룬데리가 꽃망울을 물고 있네요. 어머, 룬데리가, 와, 지금 이렇게 자세히 보니 꽃망울이 이렇게 슝슝 올라온 모습이에요. 아우, 멋지다. 아, 요 아이는 로마입니다. 로마도 지금 잎장을 많이 키워내고, 어, 굉장히 많이 성장한 모습이고요. 어, 후레뉴도 여기 꽃망울을 이렇게 물고 있습니다. 요 아이는 에둘리스고요. 보라카이가 속에서 이렇게 보라보라한 색을, 짙은 색을 이렇게 많이 올려줬네요. 지금, 어, 한껏 예뻐지는 중인 것 같아요. 댄섬이고요. 요 아이. 아, 여기 멀티카울, 멀티카울이, 아, 정말 이렇게 예쁘게 잘 크고 있답니다. 어, 햇빛에 비친 모습에, 아, 약간, 아, 조금 어둡게 나오는 것 같아요. 조명이. 어, 이런 모습을 하고 있고요. 아, 여기 요 빵빨에도 제가, 어, 밑에 자구를 조금 많이 떼어냈더니, 어, 속에서 이렇게 아가 자구가 햇빛을 많이 보고, 어, 건강하게 이렇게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 이 아이는 빵빠레, 빵빠레 철화. 제이드 스타가, 아, 멋있네요. 어, 정말, 예, 이 아이 참 예쁘게 잘 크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요렇게, 어, 다육아가 모습을 보고 있으니까 정말 건강하고 예쁘게 잘 크는 모습이고요. 어, 원종 몰개인이, 어, 약간 이렇게 입장을 조금, 어, 줄였다, 어, 그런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어, 요쪽에, 요쪽에 다육아가들도, 음, 건강하게 잘 크고 있고요. 와, 여기 사랑과 전쟁 좀 한번 보고 갈게요. 여기 요 아이가 사랑과 전쟁인데, 어, 이렇게 많이 예뻐졌네요. 어, 많이 예뻐졌어요. 요 아이는 해돋이. 어, 여기 원종, 원종복랑이 여기에 노랗게 금기를 올리고 빨간 라인을 그리면서, 어, 이렇게 많이 성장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 별의 눈물이 지금 날씨 탓인가 오늘은 이렇게 꽃, 꽃잎을 이렇게 다 다물고 있네요. 아직. 어, 어, 요런 모습이고요. 여기 희춘성은 지금 꽃, 꽃망울이 굉장히 많이 올라왔어요. 이렇게 아주 진달래빛 마냥 아주, 어, 짙은 색을, 짙은 핑크색을 올리면서 뿅뿅 하고 있는 모습 곧 터질 것 같아요. 어, 요렇게, 어, 런눈이도 요렇게 잘 있는 모습. 블레이드 러너 요 아이도, 어, 식재해 준 지 얼마 안 됐는데, 어, 요렇게 예쁘게 있는 모습이고요. 미네르바, 줄리아나, 와, 여기 빈센조가 조금 초록초록 하다가 다시 이렇게 색감을 올려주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음, 여기 집시금이고요. 미유 미유가 아주, 어, 껌둥이에요. 껌둥이. 오, 오, 진짜 진짜 검붉은 색이에요. 미유 미유. 여기 상하 스페셜. 아, 상하 스페셜도 이렇게 멋지게 색감을 올려주고 있습니다.
어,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고 있어요, 오늘도. 어, 그래서 이제 퇴근할 때는 하우스 문을 어, 단단하게 이렇게 닫고 그러고 퇴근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요렇게 해서 오늘도 최영옥 다육하우스 예쁜 아가들 여기서 아, 보여드리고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